행복, 돈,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펴야 할 세 가지입니다. 나연구소 칼럼입니다. 오늘 우리 수락산 등산을 하면서 피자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우리 수사모 회원들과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펴야 할 것들이 생각나서 한번 글로 남겨보았습니다. 성공과 행복을 위해 반드시 펴야 할 세 가지 나연구소 칼럼입니다. 첫 번째, 얼굴을 펴자입니다. 어, 여러분의 얼굴은 웃고 있나요? 사람을 만날 때 제일 먼저 보는 것이 얼굴이죠. 우리 밝게 미소 띤 얼굴은 보는 이로 하여금 기분을 좋게 합니다. 일부러라도 웃는 연습을 자꾸 하다 보면은 얼굴이 밝아지고 마음이 밝아지죠. 우리 일을, 일이 잘 되는 사람, 운이 좋은 사람, 부자들을 보면 모두 표정과 얼굴이 굉장히 밝습니다. 돈도 얼굴이 밝은 사람을 좋아하니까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으니까 행복해지는 겁니다. 정말 웃음과 미소는 만병통치약이고 축복의 통로인 것 같습니다. 이 사진은 제 셀카 인증 미션 후에 제 얼굴의 놀라운 변화인데요. 저희 오픈 채팅방 나연구소 사람들에서는 매일 셀카를 찍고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삼백칠십 일차가 넘었었는데요. 매일매일 셀카를 찍으면서 이렇게 얼굴이 많이 변했습니다. 함께 매일매일 셀카를 찍는 사람들이다. 너무 보기가 좋죠. 자, 두 번째 우리가 펴야 할 것은 생각과 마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인생을 살고 있나요? 음, 밝고 긍정적인 생각과 마음은 운을 만들어주고 사람을 오게 하고 행복과 성공을 안겨다주는 열쇠입니다. 우리 일체유심조라는 말도 있듯이 정말 일이 잘 풀리고 안 풀리고는 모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좌우하는 거죠. 우리의 모든 현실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창조합니다. 생각과 마음을 펴봅시다. 피는 방법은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나와 세상을 믿는 것입니다. 할 수 있다. 세 번째는 허리와 가슴을 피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자세는 어떠신가요? 혹시나 허리와 가슴이 굽어 있지 않나요? 우리 사람의 몸과 감정은 몸에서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마음이 우울하고 자신감이 떨어질 때 이렇게 턱을 당기고 허리와 가슴을 곧게 한번 펴보세요. 어떤가요? 왠지 모르게 자신감이 생기지 않나요?
우리 몸과 마음은 하나입니다. 그래서 몸이 약해지면 마음이 약해지는 거죠. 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이렇게 허리와 가슴으로 한번 펴보시면은 나도 모르게 어, 마음 깊은 곳에서 당당하고 자신감이 올라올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의 얼굴, 생각과 마음, 허리와 가슴을 펴보세요. 우리가 원하는 행복, 부, 성공을 강하게 끌어당기는 자석이 됩니다. 여러분을 늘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이 꽃처럼 우리의 인생도 활짝 필 것입니다. 저는 나연구소 우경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